G G27, 이십팔, 삼십 기계 원점 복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 G27은 자동 원점 복귀 체크 기능이 되고 G G28은 자동 원점 복귀, 여기에서 이 원점은 기계 원점을 의미합니다. 기계 원점으로 자동 복귀를 시켜줍니다. 제이 원점을 복귀하는, 제이 원점으로 복귀하라는 G코드가 되는데, 이때 제이 원점은 사용자가 임의로 설정하는 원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구를 교환하는 원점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임의로 설정하는 원점이 됩니다. G G28이 자동으로 원점을 복귀시켜주는 명령인데, 이 원점이 기계 원점이라고 했습니다. 레퍼런스 포인트라고 하는데, 기계를 처음에 켰을 때 프로그램 및 기계 조작 시 기준이 되는 위치, 기준이 되는 원점을 기계 원점이라고 합니다. 이 원점은 제조회사에서 위치를 정하는 원점이 되겠습니다. 전원을 투입했을 때는 기계는 모든 좌표를 잊어먹고 일정한 기준점을 정해야 됩니다. 이때 기계를 켜고 나서 반드시 제일 먼저 수행해야 될 것들이 원점 복귀입니다. 기계 원점 복귀를 해야지만 기계 좌표계가 성립되고 기계는 기계 원점의 위치를 인식하게 됩니다. 기계 원점을 복귀시키는 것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자동 원점 복귀 G G28, U 영 점, W 영 점 이렇게 지령을 해도 바이트가 기계 원점으로 자동 복귀하게 되겠고요. 또는 수동으로 원점을 복귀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실기시험을 칠 때 jog 버튼을 이용해서 jog 버튼으로 각 축을 기계 원점으로 복귀시킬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켰을 때나 또는 비상 스위치로 스탑 버튼을 누르고 난 다음에도 반드시 기계 원점 복귀를 실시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령 방법은 G G28 뒤에 좌표값을 넣어주고 이오비로 끝을 내는데, 엑스제트 절대 지령보다는 저희는 유더블유의 증분 지령을 사용을 하도록 합니다. 유 영 점, 더블유 영 점 이렇게 하면 기계 원점으로 자동 복귀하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살펴보는 것과 같이 G G27은 자동 원점 복귀 체크 기능이 됩니다. 자, 이거 체크하는 기능이 되겠고요. G G27을 지령을 하면 원점 복귀 램프가 점등하고 지령된 위치가 원점 위치 않으면 알람이 발생하는 명령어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G 삼십은 제이 또는 삼사 원점을 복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간점, 자, 이 중간점이 공구 교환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중간점을 경유해서 파라미터에 설정된 제이 원점으로 복귀하는 것이 되겠고요. 지령 방법, 지령 방법은 동일합니다. 간단하게 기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NC 선반 프로그램에서 기계 원점 복귀 체크 기능은 이십칠이다. 자, 제이 원점으로 복귀하는 준비 기능은 G 삼십이다. 또는 자동 원점 복귀 지령은 자, 여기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 G G28, U 영 점, W 영 점 이것이 자동 원점 복귀 기, G코드다, 이런 것들을 자, 이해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G 오십은 자, 엑스 백오십, 제트 백오십처럼 초기점을 설정을 하는 것과 최고 회전수 에스 삼천의 최고 회전수를 지정하는 두 가지 의미가 있고요. G 구십육은 에스 백팔십으로 주축 속도를 백팔십 미터 per minute로 지정을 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G 공공은 급속 위치 이동 엑스 육십이 제트 이 요 치수 이 좌표값만큼 공구를 급속으로 이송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T는 공구 기능이고 엠 공팔은 절삭유를 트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사 번 보면 CNC 선반에서 현재 위치에서 다른 점을 경유하지 않고 X축만 기계 원점을 복귀하는 것은, 자, 기계 원점 복귀는 G 이십팔이 되겠고요. X축이기 때문에 유 영점으로 이동하는 것이 됩니다. X와 Z축은 유 영점, 더블유 영점 이렇게 두 축을 이동을 하려면 X와 Z축은 유 영, U와 W를 의미하게 됩니다. 육십 번에 보면 일반적으로 CNC 선반 작업 중 기계 원점 복귀를 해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처음에 켰을 때나 비상정지 버튼을 눌렀을 때는 기계 원점 복귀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일 번에 전원 스위치를 온하였을 때 또는 비상정지 버튼을 눌렀을 때 또는 기계가 행정 한계를 벗어나 경보가 발생하였을 때 행정 오버 버튼을 누르고 경보를 해제했을 때, 이것이 무엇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바이트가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한계가 요 네모 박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기계 원점은 자, 요 점이라고 치겠습니다. 여기가 기계 원점의 영 콤마 영인데 바이트를 요 위치까지 우리가 이동을 시켜버렸습니다. 자, 이 위치까지 이동을 하게 되면 알람이 뜹니다. 그랬을 때 행정 오버 해제 버튼, 자, 알람 리셋을 눌러서 해제를 시켜주고 다시 또 G 이십팔로 요점까지 이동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하지만 삼 번에 이송정지 피드 홀드는 다시 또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기계 원점 복귀를 하지 않고도 그대로 작업 사이클을 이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송정지 버튼은 G 이십팔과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G 이십팔 자동 원점 복귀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